노후 파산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제는 젊을 때보다 은퇴 후가 더 위험한 시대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집 한 채, 예금 조금 모았는데 70세 넘어서 병원비, 자녀 지원, 생활비까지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돈이 줄어듭니다. 그렇게 80세쯤 되면 나는 분명 자산이 있었는데 왜 지금은 한 푼도 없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노후 파산을 미리 막는 자산 관리 전략을 5가지로 나눠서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첫 번째 전략입니다. 현금 흐름이 없는 자산을 줄이고 매달 돈이 들어오게 만드세요. 쉽게 말해서 비싸지만 돈 안 되는 집 대신 작지만 매달 월세가 들어오는 집이 나은 겁니다. 예를 들어 시세는 8억인데 월세도 안 나오는 낡은 단독주택에 사는 분들 많습니다. 이걸 팔고 3억짜리 소형 임대주택으로 이사가면 남은 5억으로 금융자산을 만들고 생활비 걱정이 사라집니다. 노후에는 얼마짜리 자산보다 매달 얼마 들어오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 자녀 지원은 지혜롭게 하셔야 합니다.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무리한 자녀 지원입니다. 결혼 비용, 주택자금, 손주 교육비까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 돈을 다 쓰고 나면 정작 본인은 남은 2030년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해집니다. 자녀도 부모가 무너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도와주더라도 내가 생활이 가능한 선에서 지혜롭게 단계적으로 도와주세요. 셋째, 주택연금, 국민연금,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 건 무조건 챙기세요. 주택이 있는데 생활비가 부족하다면 주택연금이 있습니다. 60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하고 살던 집에 계속 살면서 매달 생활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령 시기도 전략적으로 조절하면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고 기초연금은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혜택이 아니라 내 권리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전략, 건강과 보험은 지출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노후 의료비는 생각보다 큽니다. 특히 만성질환이나 치매처럼 장기 요양이 필요한 경우 한 해에 1,000만 원 이상 지출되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60대라면 70대에 대비한 건강보험과 실손보험, 요양보험 등을 꼭 점검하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또한 국가에서 제공하는 치매 조기검진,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받으셔야 큰 병을 막고 의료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입니다. 사기, 피싱, 고위험 투자 절대 손대지 마세요. 노후에 자산을 잃는 가장 빠른 길은 수익률 높은 투자에 혹하는 것입니다. 이거 하면 매달 30%씩 벌 수 있다. 이건 절대 안 망한다. 이런 말 믿지 마세요. 시니어를 노린 금융 사기 정말 많이 늘고 있습니다. 은행, 증권사, 공공기관을 사칭한 문자나 전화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궁금하시면 자녀나 주민센터, 복지관에 먼저 물어보세요. 안전한 금융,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균 수명이 85세가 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70세에 자산이 고갈되면 그 후 15년은 경제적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큰 돈이 없어도 조금씩 전략적으로 바꾸면 노후 파산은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기억해 주세요. 첫째, 현금 흐름 있는 자산 만들기. 둘째, 자녀 지원은 계획적으로. 셋째, 국가 제도는 꼭 챙기기. 넷째, 건강과 보험은 미리 준비. 다섯째, 사기고 위험 투자 절대 금지. 정보는 생존입니다. 아는 만큼 노후가 달라집니다.